여행지에서 풍경과 시설이 매우 훌륭한 호텔을 찾고 계시군요. 전 세계에서 호텔에서만 있어도 충분히 즐거운 최고의 호텔 열 곳을 추천드립니다. 이 호텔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호텔 중 하나로 두바이의 아름다운 도시 전경을 제공합니다. 여러 개의 야외 수영장, 사라이 스파, 열 개의 레스토랑과 라운지를 갖추고 있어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습니다. 그리스 다시아에 위치한 이 리조트는 이십오 에이커의 아름다운 부지에 위치해 있으며 이오니아 해의 멋진 전망을 제공합니다. 여러 개의 수영장, 테라스 레스토랑, 전용 해변 등이 있으며 럭셔리한 스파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발리의 우붓에 위치한 이 리조트는 리치강 계곡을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백사십구 개의 객실과 오 성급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평화로운 휴식을 위한 완벽한 장소입니다. 시칠리아의 타오르미나에 위치한 이 호텔은 아름다운 해변과 숲을 내려다보는 언덕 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클래식한 이탈리아 스타일의 럭셔리 호텔로 주변 경관이 매우 아름답습니다. 이탈리아 코모 호수에 위치한 이 호텔은 호수와 알프스의 멋진 경관을 제공합니다. 역사 깊은 호텔로 고급스러운 시설과 다양한 액티비티를 제공합니다. 크루거 국립공원에 위치한 이 로지들은 아프리카의 야생을 가까이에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자연 속에서의 럭셔리한 경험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방콕의 차오프라야 강변에 위치한 이 호텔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도시와 강의 아름다운 전망을 제공합니다. 몰디브에 위치한 이 호텔은 아름다운 해변과 프라이빗 풀을 갖춘 럭셔리 빌라를 제공합니다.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는 디자인으로 완벽한 휴양을 제공합니다. 바르셀로나의 중심에 위치한 이 호텔은 도시와 지중해의 아름다운 전망을 제공합니다. 고급 스파와 다양한 레스토랑을 갖추고 있어 휴식과 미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. 미국 유타주에 위치한 이 로지는 대자연 속에서의 럭셔리한 휴양을 제공합니다. 다양한 야외 액티비티와 고급 숙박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호텔들은 모두 뛰어난 풍경과 최상의 시설을 갖추고 있어 호텔에서의 휴양만으로도 충분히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.